안녕하십니까. 저는 세종시에서 수면무호흡증과 불면증, 즉 수면질환에 대해서 진료를 하고 있는 소리숨 이비인후과의 이대웅 원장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기도 공간이라고 하는 구강 안쪽에는 혀가 있고 편도가 있고 목젖이 있고 후두 덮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뺀 나머지 공간, 즉 여기 보시면 요 나머지 공간으로 우리는 숨을 쉴 수가 있는데, 그 나머지 공간이 좁아질수록 코골이가 생기고, 그게 악화되면 저호흡이 생기고, 그게 더욱 악화되면 무호흡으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. 안 생길 병이 없습니다. 사실은 모든 병의 원인이 될 건데, 심혈관 문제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. 심근경색, 그죠? 심장마비겠죠. 뇌출혈, 뇌졸중 이런 것들인데, 이런 가능성이 뭐 많게는 몇 배에서 많게는 몇십 배까지 늘어나는 거예요. 내 수면에 대한 불만족이 생기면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는 거고, 객관적인 검사를 하는 겁니다. 논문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면, 큰 코골이와 주간 졸림, 즉 나는 피곤하고 옆 사람들은 시끄럽다고 한다. 그러면 그 사람들을 검사를 했을 때 오십육 퍼센트의 환자가 수면 무호흡증으로 진단이 됩니다. 뭐 인터넷 여러 매체에서 공개를 해놓은 설문지를 보면 어제 잘 못 자서 오늘 낮 동안의 불편함이 여러 가지가 체크가 되실 거예요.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방문을 해주시는 게 좋죠. 삼십 분 정도 그걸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나서는 환자분이 내 질환이다 싶으면 그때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. 내가 검사를 진행을 할지 뭐 치료 단계로 들어갈지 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일반적으로는 날짜를 잡아서 며칠 후에 야간에 열 시나 열한 시쯤에 내원을 하시겠죠. 그리고 나서 집에서 주무시는 것처럼 주무시는 겁니다. 그 시간을 다 채우고 나서 전문의들이 직접 판독을 하게 되거든요. 뇌파 검사를 포함해서 그 판독 기간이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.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전화를 드리면 오셔가지고 저랑 이제 상담을 하시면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거죠. 이천십팔 년 칠월에 의료급여가 됐죠. 그 급여 기준. 첫 번째는 주간 졸림, 졸려야 되겠죠. 어제 잘 못 잤으니까. 그리고 큰 코골이, 빈번한 코골이가 있어야 되고, 수면 중에 무호흡, 피로감, 그 다음에 잦은 뒤척임, 잦은 각성, 이런 증상들이 한 가지는 있어야 됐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객관적인 겁니다. Modified Mallampati score라고 하는 혀랑 그 다음에 목젖의 위치를 보는 검사가 있거든요. 또 구강안을 차지하고 있는 내용물 중에 편도의 크기가 중요합니다. 성인은 이 단계, 소아는 삼 단계가 넘어가면 그 급여 기준 검사를 해볼 수 있는 위치가 됩니다. 내시경을 이용한 Müller maneuver상 상기도의 폐쇄 소견이 관찰된다, 이런 것도 중요한 소견이고요. 고혈압이나 심장질환, 뇌혈관질환, 당뇨의 기왕력, 당뇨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비만인 삼십이 넘어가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확인이 되면 수면 다원 검사는 보험이 되는 겁니다.